쾌적한 여행을 즐기고 싶다면, 답답하고 우울한 마음을 훌훌 털어버리고 여유와 힐링을 함께 누리고 싶다면 바로 지금 출발! 싱그러운 바람과 맑은 물, 푸른 숲이 어우러진 자연의 고장 충북 괴산인데요. 입구부터 상쾌한 공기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야, 어, 딱 써있네.
괴산 칠성면 일대의 옛길에 친환경 나무 데크를 덧대어 조성한 산막이 옛길.
이 느낌이 뭐냐면 그냥 편하게 걸으면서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게 살살 편하게 걸으면 되고. 오, 야, 이거 뭡니까? 소나무 출렁다리. 오,
숲 사이를 가로지르는 아찔한 출렁다리, 스릴도 즐기고 산림욕도 할 수 있는 이색 산책로예요.
발걸음 올빼미 도와준비 끝! 투입하겠습니다. 오감 여행, 오감 여행, 오감 여행. 오, 야, 야, 이게 진짜 스릴이 있어요 지금. 오, 여기는 엄청 내리막길이다. 아, 자, 하나, 둘, 오, 오감 여행, 오감 여행, 오감 여행, 오감 여행. 아, 이건 또 무슨 선물입니까? 예? 이런 view. 우! 야, 세상을 내 품에 안는 듯한 그런 느낌.
드넓게 펼쳐진 괴산호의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전망대.
산막이 옛길은요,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걷는 게 좋아.
초록빛 산과 물이 어우러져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던 산막이 옛길.
아, 진짜 배가 있어요. 와, 진짜 배가 있다니까요. 지금 산길을 걷다가 배가 나타나는 게 지금 이거 맞는 현상입니까 이게? 오, 뭔가 신기합니다. 오.
괴산호와 산막이 마을 일대를 더욱 특별하게 즐기는 방법, 바로 유람선 투어입니다. 도보로 둘러보았던 산길을 또 다른 시각에서 볼 수 있는데요. 물 위에서 각시바위, 신랑바위 등 산막이 옛길 칠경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진짜 이 절경 보소. 아, 정말. 야, 지금 절경입니다, 절경.
자연이 깎아내린 기암괴석과 잔잔하게 흐르는 푸른 물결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데요. 아, 저절로 힐링이 되는 멋진 풍경이었어요.
주변 산세가 너무 좋습니다. 사방에 구름과 산이 하나가 된 듯한, 건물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마음이 뻥 뚫리는 뭔가 기분 좋음이 싹 있어요. 아, 진짜 괴산의 유람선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와.
한반도 지형을 닮은 신비로운 산세, 물길을 따라가다 보면 괴산호의 랜드마크에 도착합니다.
다리가 이쁩니다. 다리인데, 어, 이뻐.
괴산의 자연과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연하협구름다리.
와, 괴산의 산, 물, 바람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다리입니다. 와우. 이야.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하늘에 떠 있는 이 기분. 아, 우리 도심 속에 있는 친구들아, 일만 하지 말고 이런 좋은 세상 같이 보자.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즐겁게 살아보자. 아, 좋다.
정말 사랑하는 친구와 꼭 한번 다시 오고 싶은 산막이의 길을 지나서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명소를 찾았습니다. 웅장한 물줄기가 위용을 뽐내는 수옥폭포인데요. 높은 산에서 흘러내린 계류가 절벽을 통과하면서 형성된 이십여 미터의 폭포입니다.
옥구슬 떨어지면서 깨지는 듯한 형상을 한다. 그래서 약간 그래서 아름다우면서 그래서 수옥폭포. 멋있습니다. 그냥 예술이야, 예술.
어마어마한 양의 폭포수가 떨어지며 만들어내는 경이로운 자연의 소리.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찾은 곳은 조금은 이색적인 관광지입니다.
아, 이 친구 진짜 제가 좋아하던 친구인데. <laughs> 아, 거짓말 많이 하더니 코만 커지는 줄 알았더니 키도 많이 컸네. 아,
초대형 피노키오가 반기는 이곳은 국내 유일의 이탈리아 테마파크인데요.
아, 입구부터 뭐 해외 분위기가 물씬 나는데. 우와, 바로 이탈리아. 바로 여기가 이탈리아다. Wow, Italy, Italy, Italy.
건물과 거리는 물론 그 분위기까지 유럽 감성이 듬뿍 묻어납니다. 정말 이탈리아 온 것 같지 않나요?
공연한다. 공연해요, 공연. 이탈리아 공연, 이탈리아.
이곳에서는 매일 다양한 공연도 펼쳐지는데요. 어른들도 동심으로 돌아가게 하는 퍼포먼스들로 꾸며져 있으니 꼭 한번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와, 멋, 멋있다. 멋있다. 오, 동심으로 돌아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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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까봉, 예.
신나게 공연도 즐겼겠다. 이제 이 마을 곳곳을 함께 파헤쳐볼까요? 널찍한 광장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 보니 아까 입구에서 만났던 피노키오가 반겨주네요. 이곳은 피노키오의 이야기를 토대로 꾸며놓은 체험관입니다. 동화책 속에서만 봤던 피노키오의 방부터 그의 일생까지 전부 작품으로 전시돼 있는데요.
진짜 그냥 동화책으로만 알고 있던 걸 또 이렇게 현장감에서 보니까 다르다. 느낌이 달라요. 동화 속에 들어온 느낌? 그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요런 게 있었네. 예? 진실의 입 아시죠?
이탈리아 로마의 명물인 진실의 입.
여기 손을 놓고 무슨 말을 했을 때 거짓말이면 손이 잘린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데 손을 놓고 나는 아내를 사랑합니다. 아, 야, 아, 아. 안 잘렸어. 다른 세상, 다른 세상. 진짜 아니 이게 국내 여행이야 지금 이게? 대박.